네, 복지부 장관님, 제가 이제 피피티 하나 보여드릴 텐데요.
네. 네.
요게 뭐냐면 어, 각 대학의 증원 관련된 수요조사서에 첨부돼 있었던 정부 지원 건의 관련된 란입니다. 이걸 보시면은 이게 사립대학교, 사립대학교 어느 학교 건데 다 정부에서 지원을 해줬으면 하는 의사를 다 기재했어요.
네.
예. 근데 제가 알기로는 거의 대부분 사립대가 이렇게 의견을 냈더라고요. 근데 다음 슬라이드 보여주시죠. 오늘 교육부 현안 보고 자료 오늘 주신 거예요. 오늘 주신 거 자료 봤더니 아, 재정에 대해서는 사립대의 경우 원칙적으로 자체 재원으로 추진하고 필요하면 융자를 받는 것을 어, 생각하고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교육부 장관님,
네.
지금 보면 사립대는 정부가 지원해 주길 원하는 것 같고요. 그런데 정부는 사립대는 자체 재원으로 해야 된다는 것을 원칙으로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예, 그 자료 저 별표를 보시면 의대 교육과정 혁신에 대해서는 국사립대 모두 지원이라는 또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 내용에 따르면은 혁신 과정에 대해서는 모두 다 지원을 하는 것으로 그렇게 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예, 예.
그럼 육 점 오 조를 만들어야 되는 게 맞는 거네요, 그죠?
근데 육 점 오 조는 저희들이 지금 좀 그거는 뭐 예산과 관련된 사안이니까 좀 더 자세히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요.
음.
그 중에서는 사실은 실수요가 아닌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여튼 현재 요구되고 있는 예산은 총합을 해보면 육 점 오 조인 거 맞는 거잖아요, 그죠?
예. 맞습니다. 예, 육 점 오 조 가량 되는데 실제로
예. 자, 그러면은 아까 장관님이 뭐라고 얘기하셨냐면 본인이 책임지고 예산을 마련하겠다고 얘기하셨어요, 그죠?
네.
어, 근데 뭐 학교 측에서 요구하는 예산과 생각하시는 예산이 다를 수도 있고요.
다를 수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육 점 오 조를 책임을 지시겠다고 했지만 못 마련하는 경우도 생길 수 있겠네요, 그죠?
제가 말씀드린 건 육 점 오 조가 아니고요. 그 의대 선진화에 필요한 실수요를 충분히 투자해드리겠다 하는 것입니다. 네.
그러니까 그 액수가 요구받은 거를 추계해 보니까 육 점 오 조가 나온다는 보도가 있어서 제가 육 점 오 조 얘기를 하는 거고요.
맞습니다. 네.
책임지시겠다고 했지만 실제로 조달할 수 있는 재정이 육 점 오 조가 안 될 수도 있기도 하고 또 학교 측하고 이견이 발생하는 부분이 아예 있는 거, 있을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죠? 경우에 따라서는 그래서, 어, 확충돼야 된다는 강의실, 실험실 이런 것들을, 어, 제때 신설 못하거나 또 아예 신설 못하는 경우, 확충하지 못하는 경우, 리모델링을 못하는 경우 이런 경우도 발생은 하겠네요. 그죠?
저희가 뭐 최대한 그 이제 의대 측의 수요를 반영을 할 건데요. 저희가 생각하는 또 실수요는 또
그러니까 저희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른 의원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장관님의 자신감, 장, 장관님이 갖고 계신 장밋빛 전망을 여쭤보는 게 아니라 항상 행정이라는 건 나쁜 경우도 가정을 하고 염두에 둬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네. 네네. 네, 네.
그럼 안 될 경우에는 어, 부족한 시설이나 이런 것들이 생길 수가 있게 되는 거고, 또는 교원 확보나 이런 것도 재정의 문제 때문에 원활히 마련을 못하는 경우도 생길 거고, 그러면은 나중에 평가를 받아서 평가 기준에 미달하는 의대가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예, 정부의 의지를 말씀드린 거고요. 정부가 의지를 가지고 어, 집중 투자를 해드리겠다는 거고 또 융자를 해드리겠다는 거죠.
그래, 그래서 지금 불안한 학부모들과 불안한 수험생들이 나오는 거죠. 아까 어, 조정훈 의원님이나 다른 의원님들이 질의하신 것처럼 정작 시험을 쳐서 입학을 했는데 정부의 말대로 되지 않아서 평가를 받아봤더니 기준에 미달하는 학교가 됐더라. 이렇게 될 경우 어떻게 하느냐는 불안감이 있는 거고, 그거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으로 평가 기준을 완화하는 방식을 쓰려는 게 아니냐 혹시, 이런 의혹이 제기되고 있는 건데, 저는 장관님께 이 자리를 빌어서 진짜 진지하게 말씀드립니다. 분명히 장관님도 그리고 옆에 계신 어, 우리 복지부 장관님도 이 기회를 통해서 의, 의료의 질을 높이겠다는 생각을 갖고 계신 건데 기준을 완화해서 이 문제를 넘기겠다.
맞습니다. 예.
전 이건 안 된다고 생각해요. 두 분 장관님 이 자리를 빌어서 한번 답변해 주시죠. 맞죠?
네, 그 기준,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이제 글로벌 스탠다드로 확실히 가겠다 하는 의지를 가지고 있고요.
네.
그렇지만 이제 평가 인정에 있어서는 지금 시기나 이런 것들을 적절히 봐서 평가 인정이 이런 발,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또 불안해지는 거예요. 글로벌 기준을 말씀하셨으면 그냥 글로벌 기준으로 멈추시면 돼요.
네, 거기서 멈추겠습니다. 그러면.
예.
네, 네.
복지부 장관님도 한번 말씀해 보시죠.
예, 제가 그 평가 기준에 대해서는 잘 알지 못하지만 정부가 이렇게 하는 것은 질 높은 의료 서비스를 어, 지원, 어, 제공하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질 낮은 그 의사가 바, 그 나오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이 의평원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지금 두 분 장관님의 말씀을 저희들이 신뢰를 한번 해보고요. 어떻게 되는지 꼭 끝까지 지켜보겠다는 말씀을 드리겠고, 복지부 장관님, 오늘이 전공의 추가 모집 마지막 날입니다.
네, 네,
제가 기사 보니까 세브란스 아산병원 한 명도 지원 안 했대요.
네.
어떻게 하실 거예요? 지금 흉부외과 같은 경우 저, 남아있는 전공의가 전국 열두 명이랍니다. 제가 얼마 전에 굉장히 큰 병원장이 저 찾아왔어요. 흉부외과 전, 전공, 전문이시고 병원장이신데 왜 찾아오셨냐 그러니까 답답해서 찾아오셨다 그러면서 자기가 아주 인턴 때부터 밥 사 먹이고 술 사 먹이면서 정말 어렵게 챙겼던 두 명의 친구가 이번에 나와서 안 돌아오고 있대요. 자기 밑에 이제 아무도 없대요. 자기가 그만두면 이제 흉부외과 수술을 아무도 못할, 안 할 것 같아요. 이 병원에서. 어떻게 하실 겁니까?
우선 복귀할 수 있도록 최대한 설득을 하고요.
그 얘기는 정말 수개월 전부터 수백 번 제가 들었고요.
네, 예, 예. 죄송합니다.
근데 지금 모집에 추가 모집해도 안 되고 있잖아요.
예. 근데
그래서 저는 이런 말씀 드리는 거예요. 오늘 김영호 위원장님도 그렇고 많은 의원님들이 무슨 협의체니 새로운 논의 틀이라도 해서 이 문제 한번 풀어보자라고 얘기했어요.
네.
근데 장관님이 제일 딱딱하세요.
아니,
장관님 제일 딱딱해요. 무조건 의료개혁특위를 통해서만 해야 된대요.
아, 네,
근데 장관님이 수차례, 수십 번, 수백 번, 몇 개월 전부터 하셨던 말씀 계속 설득해보겠다는 거 안 먹히고 있거든요.
네, 네.
그럼 이제는 정부 관료로서 책임지는 자세로 방법을 좀 바꿔보겠습니다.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제가 그 제안을 해주시면은 잘 검토를 하겠습니다. 근데 제, 아니, 제 의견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저도 얼마나 많은 사람을 만나봤겠습니까? 근데 그분들은 또 저 정부하고 양자 협의를 원하고 그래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예.
장관님, 그러면 장관님 방금 말씀하신 끝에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저희가 제안을 하면 검토하겠다고 말씀하셨으니까 저희가 보건복지위원회 차원에서 장관님께 어, 제안을 하겠습니다.
네. 네.
진짜 진지하게 검토해 주시길 기대하고요. 조만간 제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잘 검토하겠습니다.
네, 박주민 의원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 보충 질의를 다 마쳤고요. 하여튼 저녁.